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1월 15일 금요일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편안하게 또 마음에 여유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용띠님부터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문카드입니다. 문카드는 마음이 좀 혼란스러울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은 흐름이 뭔가 내 마음이 안개 속에 갇혀있는 그런 어떤 허우적될 수 있는 그러한 좀 답답한 흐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혼란함은 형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흐름이 혼란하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혼란함에 자꾸 이런 저런 생각도 많아지고, 내 안에 또 다른 내 자아가 자꾸 또 부정적인 흐름으로 요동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음이 좀 혼란하고 뭔가 좀 정신이 없을 때는 좀 냉정해야지, 냉철해야지, 이러고 어떤 혼란함에 내가 빠지지 마시고요. 좀 냉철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토끼띠님들께서는 요즘 백마탄 기사가 참 많이 나옵니다. 맹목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다 누군가 좀 센치하게 사랑하고 싶어. 그리고 누군가 나에게 이런 또 어떤 우직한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 원래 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사랑이 왔으면 하는 그러한 또 마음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 토끼띠님들, 내 옆에 이성이 있다면 부부님들, 커플분들 아마 나와 소통도 잘 될 거고요. 그리고 외모적으로 굉장히 훈남, 잘생겼고 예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변하지 않는, 나와 같이 소통이 잘 되니까 뭐 큰 문제가 없죠. 싱글 분들은 누군가 기다리는 이런 또 멋있는 또 사람이 나타나기를 바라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요? 주위 어딘가 있겠죠. 네.
범띠님들, 예, 오늘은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즐겁게 지내시는 거 좋습니다. 공동체삼, 오늘 같이 어울려 지내시는 분들은 나와 소통이 잘 되고요. 나에게 호의적이고 부정적인 흐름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혼자 지내는 거, 둘이 지내는 것보다 오늘 또 주위 지인분들, 또 많은 가족과 같이 어울려 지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님들도 커플분들도 그 모임들, 예, 같이 커플들끼리, 부부 모임끼리 이렇게 같이 만나시는 거 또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습니다. 소띠님들, 제우스 왕카드입니다. 예, 오늘은 에너지 상승효과, 일에 대한 열정 막 올라옵니다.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고 슬럼프에 빠져 있었고 무언가 약간 침울했고, 그런데 그냥 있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소띠님들 굉장히 바쁘게 열심히, 예, 내실을 다지면서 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답답함은 있죠. 근데 다시 또 일어나는, 재개하는 그런 이제 메시지입니다. 그래도 신들의 왕이 제우스 왕이지 않습니까? 오늘의 소띠님들, 그동안 다운되어 있었던 어떤 열정 또, 이제 막 이렇게 올라오니까요. 오늘 소띠님들 만나시는 분들은 기분이 다 좋습니다. 좋은 에너지를 막, 예, 같이 나누는 거고요. 나도 혼자 있는 것보다는 주위 누군가 같이 만난다면 소띠님들에게도 이 긍정의 또 좋은 어떤 흐름들이, 예, 또 일에 대한 집중, 열정, 예, 좋을 겁니다. 소띠님들께서는 다시 일어나야지, 예, 왕년에 내가 누군데, 다시 한번 이제 무언가 새롭게 제2의 인생을 시작한다고 할까요? 예, 그런 어떤 에너지 의욕이 굉장히 넘쳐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 만나는 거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람들 만나는 거 약간 두려울 수도 있고, 왜냐하면 과거에 사람들에게 좀 상처도 받았고 어떤 배신감, 실망감 이런 것 때문에 아, 사람 만나도 될까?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가 약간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괜찮습니다. 예, 소띠님들께서 그동안 보는 이제 내공이 쌓였지 않습니까? 예, 지금 만나는 사람들은 이렇게 가려질 수 있어요. 아, 이 사람 나와 같이 만나도 되고 이 사람 아닌 것 같다. 그럼 이게 정리가 딱 되고요. 마음에 상처받는 일 없을 겁니다. 우리는 어차피 사람 속에 두루두루 또 이렇게 섞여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나는 제우스 왕이로서이다. 예, 예. 쥐띠님들 무소의 불처럼 묵묵히 홀로 앞만 보고 가시라고 합니다. 나의 독재, 어떤 독선, 나의 고집이 좀 강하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옆도 뒤도 보지 마시고요. 그냥 묵묵히 앞만 보고 헤쳐나가는 거죠. 옛날 우리 아버님들, 예, 굉장히, 어떤, 예, 약간 자기밖에 모르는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의 쥐띠님들, 예, 그냥 내가 생각하는 거 지금 옳아요. 해오는 거 옳아요. 내가 앞으로 갈 길도 내가 생각한 대로 마음먹은 대로 그냥 직진해 가시면 됩니다. 무스의 뿔처럼 홀로 가라. 예, 외롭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어떤 꿈이 있고 희망이 있고 정확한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돼지띠님들, 연애운의 흐름이 좋습니다. 싱글님들은 누군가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고요. 커플분이나 부부님들, 그동안 관계가 좋지 않았던 분들은 관계 좋은 흐름으로 갈 겁니다. 상대가 나에게 이제 우리 좀 화해하고 잘 지내볼까? 이러한 메시지가 전해올 수 있거든요. 이때 내가 상대에게 너무 딱 잘라서 싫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좀 따뜻하게, 예, 좀 마음은 확 이렇게 풀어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예, 다 똑같은 건 아니겠지만 이제 커플분, 부부님들 관계가 좀 서운하셨던 분들, 상대가 다가왔을 때 무안하지 않게, 예, 마음은 확 이렇게 <laughs> 아니더라도 따뜻하게, 예, 보듬어주는 또 그러한 현명함이 있다면은 부부님들, 커플분들 앞으로 또 좋은 흐름으로 가실 겁니다. 연애운의 흐름, 부부간의 흐름, 또 이성간의 어떤 새로운 어떤 만남의 흐름이 돼지띠님들에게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띠님들, 지금 일을 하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밑에 돈이 있거든요. 내가 지금 일만 하면 이 돈 내가 소득이 있죠. 그래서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지금 있을 겁니다. 개띠님들께서 나 지금 뭔가 돈이 필요해, 예, 그러시다면, 예, 분명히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주위에 있죠. 내가 잘하는 일이죠. 하신다면 금전의 소득 결과 있을 거고요. 아니면 나 자신에게 무언가 투자를 하는 나 개발을 위해서, 예, 하루. 그리고 또 좀 투자를 뭔가 좀 하고 싶어요. 여기서 이제 많은 투자 아닙니다. 조금 이제 그 궁금하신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투자 뭐 하신다면 2, 3 단위로 괜찮을 수 있고요. 닭띠님들, 나는 오늘 만족해, 흡족하고 좋아. 예. 우리가 무언가 일에 있어 만족하고 또 내 자신에게 만족하고 내가 지금 해온 일에 무언가 만족하고 또 앞으로 어떤 계획된 내 올 결실에 대해서 만족해하는 거. 예, 모든 흐름에 내가 지금 만족한다라는 거죠. 예, 그냥 오는 거겠습니까? 닭띠님들께서 얼마나 많은 노력과, 예, 인내와, 예, <laughs> 인고의 세월을 보내면서 또 이러한 어떤 만족되는 하루가, 예, 만끽하고 그 하루를 즐기십시오. 원숭이 띠님들, 전차카드입니다. 이 전차카드는 어떤 선택의 기로에서 이럴까 저럴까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계속 좀 고민해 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근데 이 전차 카드가 의미가 굉장히 좀 다양하게 좀 이렇게 바뀐 것도 있습니다. 원래는 한 가지만 딱 결정해서 예, 좀 추진력 있게 행해 나가는 건데 이때는 지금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 뭔가 일에 있어서 예, 비유를 하자면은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일을 그만둘까 어떨까 막 고민하시는 분들 현재 상황에서 그냥 두 개를 다 가지고 가는 겁니다. 거기서 한 가지 주 일은 있고 사이드로 뭐 이렇게 또 하는 거. 지금은 이거든 저거든 딱 잘라서 결정 못하는 상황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냥 가는 겁니다. 그냥 양쪽 길로 한번 가보는 거고요. 흐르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아, 이 카드가 요즘에 조금 이제 많이 흐름이 지금 바뀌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게 약간 요즘에는 흐름을 제가 또 다른 흐름으로 또 읽어보는데요. 이제 개인 상담이 아니니까 그렇지만 이 전차 카드에 지금 원숭이 띠님들이 적용되는 의미가 어떤 걸까 한번 예, 보겠습니다. 고민하는 기로에 있는 뭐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 예, 크게 뭐 지금 원숭이 띠님들 오늘 고민하고 어떤 선택의 기로보다는 과거에 어떤 아픈 마음들, 상처들, 예, 그로 인해 어떤 스트레스 받는 건데 그것 또한 과감하게 그냥 흘려 넘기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뭐 원숭이 띠님들 혹시나 제가 이제 또 이 전차 카드가 약간 요즘에 좀 민감한 거라서 제가 뽑아봤지만 예, 괜찮습니다. 과거형이니까 예, 과거에 아팠던 상처들 그냥 예, 나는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고 현재 어떤 선택에 있는 거는 예, 내 상황에 주어져 있는 거 그대로 그냥 행해 나가시면 됩니다. 한 가지 선택을 해야 되면 딱 그냥 하는 거고 예, 지금 두 가지 일 다 가져가야 되면 가져가는 거고 예, 내 상황에 아마 원숭이 띠님들께서는 그거 어떤 직감 느낌으로 지금 잘 행해 나가 계시리라고 예, 읽어지는 카드입니다. 양띠님들 연애운이 들었습니다. 오늘 양띠님들께서는 인기가 아주 많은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그런 예, 하루이지 않을까요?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런데 실제 나는 별로 관심이 없죠. 이성들에게. 그런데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주위에 많습니다. 이때는 너무 딱 한 사람만 딱 이렇게 좋다고 만나시는 것보다는요. 신중하게 좀 만나시는 거가 좋습니다. 예. 여러 사람, 싱글분들, 예, 좀 다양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시고, 또 앞으로 폭넓은 어떤, 네, 인생에 있어서 또 같이 행해 나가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쉽게 결정은 하지 마시고, 좀 편안하게 친구같이 만나보시는 거가 좋고요. 또 부부님들, 예, 커플분들은 조금 티격태격 할 수도 있는데, 이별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 옆에 사람이 좀 밉고 짜증나고 속상하고 화가 나더라도 조금 이렇게 보듬어주는 그런 또, 예, 사랑하는 마음을 좀 내가 내면에서 키우신다면, 예, 지금은 조금 힘들어도 예, 시간이 지나가면 좋은 흐름으로 또 갈 겁니다.
말띠님들 <coughs> 나를 두고 주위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샘을 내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말띠님들 무언가 일의 흐름이 지금 잘 돼가고 있는 거죠. 내가 상대에게 시기 질투라는 거는 뭔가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너 뭐 저 사람이 뭔가 잘 될 것 같고 뭔가 돈을 많이 벌 것 같고 하고 있는 일이 뭔가 진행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어떤 분위기 느낌이 좋은 거기 때문에 시기하고 질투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참 무섭거든요. 이 시기 질투가. 나는 가만히 있는데 자기들끼리 막 이러쿵저러쿵 해서 예, 말띠님들의 어떤 신경을 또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기 질투, 내가 거기 동요하지 마십시오. 무시하는 게 상책입니다. 굉장히 스트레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말띠님들께서 아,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내가 원하는 일이 무언가 잘 되어가는 흐름으로 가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너네들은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하세요. 이렇게 또 편안한 마음으로 예, 무시하는 거가 제일 좋습니다. 이런 거 느꼈을 때. 그리고 뱀띠님들께서 혹시 과거에 헤어졌던 사람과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이라면 재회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예, 3, 4년, 4, 5년, 5, 6년 전에 헤어졌던 사람 보고 싶을 수는 있죠. 예, 그런데 그냥 추억은, 예, 과거의 추억은 좋은 추억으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누군가 또 좋은 사람이 예, 나에게 또 들어올 수 있도록 내가 좀 마음의 문을 열어놓는 거가 좋지 않을까요? 우리 항상 누군가는 과거였던 꼭 이성이 아니라 가족이든 친구든 지인분들 보고 싶을 수는 있죠. 예, 오늘은 누군가 새록새록 또 그 과거의 사람이 보고 싶을 수 있는 그런 또 하루이지 않을까. 예, 우리는 또 추억으로 먹고 살지 않습니까? 그럼 오늘 행운과 예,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오늘 좋은 소식이 예, 전해져 올 수 있다고 합니다. 문서나 승진이나 합격이나 그리고 내가 기다리고 있었던 무슨 좋은 연락들 또 예기치 않은 좋은 소식이 예, 나에게 전해져 와서 기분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요? 예, 우리 많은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예, 좋은 연락들이 예, 많이 좀 전해져 와서 행복한 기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조언의 메시지는 전차카드입니다. 아까도 제가 전차카드 설명을 좀 해드렸지 않습니까? 이 전차카드는 지금 A와 B 두 가지 일을 하고 있어요. 예, 지금 만약에 어떤 일에 있어서 그런데 고민을 하고 있죠. 이거를 계속 해야 될까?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이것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하나를 그만둘까?
예, 이러한 어떤 고민에 계신 분들 그냥 두 개 다 가지고 하십시오. 지금 어찌할 수가 없는 상황일 겁니다. 이거를 놓자니 좀 아니고, 예, 가져가자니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계속 선택의 기로에 있는 거죠. 그만둘까 할까, 그만둘까 할까. 예, 그냥 가지고 가십시오. 예, 두 가지, 세 가지 하고 있는 일 그냥 하는 겁니다. 지금은 주어져 있는 대로 그 상황대로 일단 몸 지치고 스트레스 받고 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어떤 거든 그 결과는 뒤에 가서 다 좋은 결과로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무언가 딱 이거다 저거다 결정을 하시는 것보다 그냥 가는 거죠. 네. 이렇게도 가고 저렇게도 가고 이 마음으로도 가고 또 저 마음으로도 가고 마음도 어떻게 딱 이 막 결단성이 없는 약간 그러한 흐름일 수가 있거든요. 생각에서 아니면 어떤 행동에서 내가 결정해야 되는 어떤 문제에 있어서. 그런데 그냥 예, 지금 각자가 내가 주어져 있는 상황에서 그냥 가는 겁니다. 예, 그냥 머릿속에 많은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예, 지금 생각은 내려놓으십시오. 생각은 내려놓으시고 현재 나의 상황에 주어져 있는 거를 그냥 그대로 그냥 가는 겁니다. 근데 결론은 중요한 거는 뒤에 가서 이게 예, 어떤 부정의 흐름보다는 긍정의 좋은 흐름으로 예, 가는 거기 때문에 갈팡질팡 어떤 마음, 예, 그런 거 혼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 그냥 묵묵히 묵묵히 현 상황, 생각, 너무 많은 복잡한 생각들 내려놓으시고요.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건강하시고 아프신 분들은 또 빨리 쾌유되시길 바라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 또 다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